이항계수의 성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일 플러스 x의 n승을 전개하면 다음과 오른쪽처럼 되죠. 엔씨 영부터 엔씨 일 엑스 그리고 이제 엑스 n승 이렇게 되고요. 음, 먼저 첫 번째는 x에 일을 대입하면 우변은 어, 그러니까 좌변은 이의 n승이 되고요. 이항계수는 이항계수만 합이 되겠죠. 엔씨 영부터 엔씨엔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고요. 그럼 짝수 번째 영을 포함해서 짝수 번째는 플러스가 되고 홀수 번째는 마이너스가 되죠. 그래서 음, 한쪽을 이제 홀수를 이항을 하면 짝수 항과 그 다음에 홀수 항은 같아져서 어, 이의 n승을 이로 나누면 이의 n승 빼기 일, 이의 n승 빼기 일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미분을 하면 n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x의 n 빼기 일이 되죠. 여기서 x에 일을 대입하면 n의 이의 n 빼기 일이 되고요. 그리고 우변도 미분해서 일을 대입하면 어, 지금 다섯 번째 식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적분해서 적분해서 일을 대입하면 되죠. 이항계수의 성질이었습니다.